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프로가 될 남자 최준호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촬영이죠. 네, 또 제가 필리핀에 보홀 스쿠버 투어를 다녀와가지고 이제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이제 다시 초심을 잡고자 이제 오늘 영상 브이로그 한번 담아보도록 하려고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일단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식단 준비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일어나자마자 이제 물이랑 글루타민 섭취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보홀 스쿠버 그
시간이 초과되어 기능 설정이 취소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laughs> 제가 이제 보홀 스쿠버 여행을 이제 한번 유튜브로 담아보려고 했습니다. 저도 이제 유튜브에 담고 싶었기 때문에. 근데 거기 너무 재밌었기도 했고 이제 어른분들도 많아가지고 아직 쑥스러워서 제가 재밌게 놀기만 하고 영상을 찍어놓고 멘트를 못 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 담을 만한 내용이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편집하고 해봐도 안 돼서 일단 스쿠버 여행은 이제 쇼츠로 제작을 하거나 이제 인스타그램에 네, 기록하는 식으로만 이제 간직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주 황홀했던 여행이었습니다. 지금 아, 이 여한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아, 막 아직도 필리핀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또 스케줄상 이제 바로 운동을 가야 되기 때문에 한 끼만 먹고, 그래서 일단은 빨리 아침 준비하고 한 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글루타민 마저 먹겠습니다. 우선 아침 이렇게 빠르게 먹겠습니다. 네, 이제 오늘 하루 종일 먹을 이제 도시락 싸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두고 있습니다. 아, 이게 진짜 원물 위주로 섭취를 하려다 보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다 되는 동안 티비 좀 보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 장면은 볼 때마다 참을 수가 없습니다. 오, 쉣. 자, 이제 운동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오늘은 이제 폐관 수련 <laughs> 하는 날인데 이제 운동하고 쉬는 날만 이제 있는 날인데 이제 오늘은 제가 여행 갔다 오는 바람에 이제 화요일 날 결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남은 자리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운동하고 용인을 또 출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두 시간 정도만 있다가 다시 충주로 내려와서 이제 친구들 만나서 또 운동할 생각입니다. 일단 빨리 운동하고 출근하는 것까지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도착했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부위는 가슴입니다. 이제 제가 폐관 수련하는 헬스장을 한번 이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굉장합니다. 무려 짐팔공 오피셜 센터입니다, 여러분들. 충주에서 유일하게. 아, 오늘 탑세트 제발 피알. 자세를 좀 좋게 바꾸다 보니까 개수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구십으로 다섯 개 이상 해야 됩니다. 마지막 푸시업 남았는데 딱 한 세트 할 겁니다. 올아웃으로 이제 푸시업 하나도 못할 때까지 하고 복근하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씻고 출근해 보겠습니다. 아, 이제 차에서 식단 먹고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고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을 똑바로 못한 것 같아서 그 남는 자리 아까 말씀드렸는데, 저의 그 상사 선생님이시죠. 이제 두한 선생님께서 이제 개인 사정으로 이제 출근을 못 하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두한 선생님의 그 파트, 그 시간을 다른 선생님들이 이제 서주셔야 되는데, 그렇게 돼버리면 다른 선생님들께서 이제 초과 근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담당관님께서 저한테 이제 혹시 두 시간 정도 와줄 수 있냐고 연락이 왔고, 평소에 저는 두한 선생님께 많은 도움과 이제 또 배려를 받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망설이지 않고 출퇴근 시간보다 더 짧은 근무 시간이지만 그래도 이제 두한 선생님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망설이지 않고 출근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출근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얘기를 듣고 차량을 제공해주신 저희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사랑합니다, 아버지. 기름값과 톨비, 보험료 제가 다 부담하겠습니다. 차만 빌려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대 발표를 오늘 하려고 합니다.
밥 다 먹고 하겠습니다. 아, 다 먹었고 이제 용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고로 이 상남자는 이제 절대 후방 카메라를 보지 않습니다. 제 나름대로의 이제 법칙입니다. 화장실 갔다가 커피 한 잔 먹으려고 했는데 사천칠백 원이에요, 커피가. 진짜. 하, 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제가 이제 원래 운전병을 가려고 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운전면허 학원도 이제 또 일종을 따야 되기 때문에 알아보고 이제 그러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 주변 선생님들이나 이제 학교 선배님들이 이제 야, 그래도 너 아니면 누가 가냐, 어? 이제 그래도 어, 너무 아깝지 않냐, 네 능력과 너의 이 쏟은 시간들이 너무 아깝지 않냐. 이제 그래서 제가 생각해도 아니라 그러면 사실 거짓말이에요. 저도 아쉽다, 아쉬운 건 사실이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제 너무 아깝습니다. 제가 했던 노력이랑 저의 이 좀 기록들이 너무 아까워서 저는 이제 그래도 제가 한 번 더 이제 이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진짜 내가 받고 싶은 훈련, 이 지옥주나 이제 내가 진짜 멋있게 군생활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내 복학에도 이제 영향이 없는 이제 그런 부대가 어디일까 찾다가 저희 학교 선배님들께서 이제 해병 수색대를 저한테 얘기해 주셨고요. 저도 이제 한 또 생각을 좀 해보다가 진짜 너무 멋있는 겁니다. 유디티 못지않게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해수색을 한번 더 도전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뭐 몸 편한 부대 가면 좋겠죠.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한번 칼 뽑았으면 그래도 폐교를 할지언정 가서 부딪혀라도 보고 싶습니다. 거만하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저가 생-, 제가 생각해도 아, 너무 아쉽습니다. 제 그런 기록이나 이런 게 제가 수영에서는 부족함이 많지만 나머지 육상 종목들에서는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도 들고, 그리고 선배님들도 진짜 너 아니면 누가 가냐 다 진짜 너무 안타까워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도 그냥 일반 운전병 간다고 이제 말씀드렸을 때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저도 아쉽고요. 그래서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수영도 이제 더 빡세게 해서 준비할 거예요. 네, 여러분들 이제 출근했고 무튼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뜨겁게 화이팅! 자, 이제 세 번째 끼니 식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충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풋살을 이제 같이 차기로 한 저의 십 년지기 고향 후배 우리 지우를 이제 또 용인에서 이제 또 데리고 가야 됩니다. 이 친구가 이제 또 충주로 마침 내려간다고 해서 내려가는 길 심심하지 않게 이제 지우 데리고 같이 내려갈 생각입니다. <laughs> 일단 지우 태우러 가겠습니다. 와, 아크테릭스 씨 겁먹다. 와, 와, 지네 집, 집 주소도 모릅니다 지금. 와.
연, 연수동산로 십이.
자, 이제 엄마 집 들려서 풋사라 챙겼고요. 바로 이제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늦어가지고 빨리 가야 됩니다. 아, 엄마 집 가서 풋사라 챙기고 집에서 옷 갈아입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지금 빨리 넘어가야 됩니다 지금. 아, 도착했습니다. 형이 미안하다 얘들아. 제가 또 선출이지 않습니까? 선출의 저력을 제대로 보여주겠습니다. 아, 다 저보다 작고 약했는데 다 저보다 키가 커졌습니다.
지금 끝났습니다. 나이스.
그래서 내가 손 넣고 이렇게 뺐어. 난 또, 야, 오늘.
네, 이제 집에 와서 씻었고 이제 영양제 먹고 자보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풋살 뛰고 또 동생들이랑 밥 한 끼 먹으니까 좋습니다. 일단 마그네슘이랑 이제 오메가쓰리 크레아틴까지 먹고 이제 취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이제 일상 한번 담아봤고요. 여행 다녀와서 이제 저의 새로운 목표까지 말씀을 드렸고, 이제 다음 영상부터 다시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이제 모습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앞으로 더 화이팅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이 저의 큰 힘이 됩니다. 꼭 해수색은 반드시 이제 들어갈 수 있도록 차질 없이 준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럴 줄 알고 일부러 체중을 안 올렸던 겁니다, 여러분들. 몸은 유디티 시험 볼 때랑 똑같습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일까요? 미리 대비를 해놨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더 기록 뽑아서 더 미친 기록으로 이제 들어갈 겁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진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